동지 때 약사생불사에서는 모두에게 염주를 나눠주시는데 염주의 역할은 무엇인가요?
이천이십이 년, 이천이십일 년, 특히 이천이십일 년에 제가 신도들을 방어해 줄 방법이 없어요. 방어해 줄 방법은 바로 염주밖에 없었어요. 제 기름이 묻은 염주. 염주를 나눠드릴 때는 제가 손으로 비벼요. 제 기름. 제 이 기름을 막 묻혀야 되는데 기름이 다 묻으면 안 나와요. 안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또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죠. 이빠이 저기 땀 흘려갖고. 그래 땀 나면 또 묻혀요. 기름을. 그러면 이거는 제 향취가 들어가요. 그 기름에. 더럽지요. 그리고 그 향취가 묻은 염주를 신도들한테 다 주는겨. 그러면 그들은 그들의 기가 아니라 바로 제 향취가 묻어있는 이 염주를 갖는 거예요. 염주법을 일반 막 시중에서 사는 거 아니요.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. 염주는 절대로 개별로 사는 게 아니요. 염주를 뺐을 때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내가 어떤 절을 다니면 그 고승들, 깨우쳤다는 고승들의 염주를 뺏으세요. 그렇다고 벽돌로 때리지 말고요. 그걸 아리랑 치기 하지 마시고. 그리고 사바사바 잘하세요. 막 염주 좀 달라고. 그냥 그 스님이 염주를 딱 주는 순간 나는 기땡이를 받은겨. 그게 한 해 일 년을 나를 지켜주는겨. 그런데 염주를 딱 차면 한번 손 한번 이렇게 들어봐 주세요. 저 대무당 팔자. 한번 봐요. 염주가 시커매요. 보셨죠? 저 왜 시커멀까요?
시커먼 걸 주셨나 보지요.
아니요. 깨끗한 거 줬는데도 두 번 줬는데도 시커매졌시요. 저게 독이 많아서 그래요. 그 염주가 감당을 못해서 대무당 팔자잖아요. 그래서 염주를 할 때 깨끗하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또 대무당 팔자를 관리를 안 해요. 그런데 희한해요. 저분만은 계속 시커매져서. 그래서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염주는 제 향취를 묻히는 겨. 그리고 기가 센 사람, 도가 센 사람의 향취가 묻은 거 있죠. 그 염주를 꼭 차야 돼요. 그리고 내가 다니는 절에 고승께서 막 광채가 나고 발광체가 나잖아요. 사기꾼들 말고요. 사기꾼 이빠이 많더라고요. 승려들 중에서도. 그렇지 않고 발광체가 나고 하는 승려들 있잖아요. 염주를 가져가요. 일단. 스님 하고서 겨드랑이 냄새 한번 맡을게요 하고서 이렇게 이렇게 땀 가장 많이 나잖아요.
암내 나는 스님한테 하지 마요. 냄새 더럽게 나갖고 안 돼요. 이렇게 땀 많이 날 때 막 묻혀요. 아셨죠? 네. 간지럽죠? 하고서 차요. 이해 가셨어요? 염주는 그렇게 얻는겨. 고승들한테 얻는겨. 그리고 깨우침이 깊은 자한테 얻는 거고. 그리고 내가 만약에 깨우쳐서 기가 세면 내가 묻혀서 내 후손들한테 줄 수가 있어요. 이해 가셨죠? 그래서 항시 염주는 동지 때 염주를 나눠주는 건 꼭 기름이 묻은 거. 그 깨우친 자의 기름이 묻은 염주를 받아내야 돼요. 꼭. 그때는 염주가 틀려요. 반짝반짝 빛나는 거 알지요? 그 기름 옷 입혀갖고 나무가 이빠이 좋아하거든요. 그럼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염주를 딱 보면 그 일 년 관리 잘한 사람들은 동지 때 있잖아요. 반납받잖아요. 제가. 염주는 계속 차는 게 아니요. 일 년에 한 번씩 바꿔줘야 되는 게 동짓날서부터 다 바꿔줘요. 제가. 어떤 분께서 염주를 팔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문자로 싫어요. 안 팔아요. 그냥 오면 드릴게요. 이래서 유교 약사생불사에서는 오시면 염주를 다 드려요. 제 그 더러운 냄새 묻혀갖고. <laughs> 그런데 더럽다라고 했기 때문에 사람네들이 좀 식상할 수가 있는데 실제 염주는 바로 그 고승이 만진 염주를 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이거 염주법을 배워야 돼요. 아예 몰랐죠? 네. 왜? 승려들은 주인이 아니에요, 염주. 염주의 주인은 원래 유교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걸 그대로 밝히는 게 유교 거라고.